프로 등산로의 마지막 고뇌의 모습. 오직 정상을 눈앞에 두고 굉장히 머리가 복잡하신 우리 프로 등산로의 뒷모습. 벌써 등에는 땀이 흥건히 붙여져 있습니다. 지금 뭘 보냐? 어, 좌표를, 지피에스를 보면서 길을 잃지 않기 위해서 마지막 또 이제 자신의 그 임무를, 예, 다 충실히 준비하고 있어요. 열심히 지금 안전한 코스를 찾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걱정이 프로 등산로는 정상에, 어, 정상을 눈앞에 두고서 이제 참치김밥을 먹을 것인가 아니면 소고기 김밥을 먹어야 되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게 아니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먹는 건 둘째고 이제 내려가는 문제, 내려갈 때 어느 길로 가야지 안전하게 갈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지금 고민하고 계세요. 인정? 이분은 다른 사람처럼 정상에 도달하자마자 컵라면을 먹을 것인가, 어, 음료수를 먹을 것인가, 김밥을 먹어야 되나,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아요. 삶은 계란을 좀 삶아올 걸, 이런 후회를 하지 않고 일단은 내려가는 거, 그거부터 걱정합니다. 근데 위에 아이스크림 파나봐. 이렇게 아이스크림 먹는 사람이 많지? 아, 위에 막걸리도 팔고 뭐 음료수 팔고 이렇게 그 짐 들고 간 사람이 있구나. 비싸겠지? 이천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아이스크림. 올라가 보겠습니다. 좀 이따 갈게요. 마지막 곳이니까 좀 여유를 즐기면서 갈게. 딸기도 쌌어. 우리는 바나나 싸왔어. 저희 딸기하고 뭐 방울토마토 샀는데 우리는 딸기, 우리는 딸기 먹고 왔고, 어, 바나나도 싸왔어. 저 뭐야, 내려가는 길이야? 뭐라고?
좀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쁘다고 누가요? 이쁜 사람이 있었어? 어디? 뭔 소리야? 아니, 자연을 봐야지 왜 사람을 봐. 장난해?
사람을 보지 말고 자연을 봐야지. 또 나를 팽개치네. <laughs> 토사구팽이라고요? <laughs> 토사구팽이 뭐야? <laughs> 아니, 뭐 토사구팽이야. 여기 왜 이래. 뭐, 형님, 뭐 토사구팽입니까? 안 가고 있잖아요.
어디 꼭대기에요?
먼저 정상을 보면 어떻게 합니까? 선물을 먼저 포장을 뜯지 않아요, 저는. 주인이 올 때까지. 형님이 올 때까지는 생일 선물을 풀지 않습니다. 왜냐면 선물 주인은 형님입니다. 저기 바로 위 같은데? 맞아요?
그런 것 같다. 잠깐만 보자.
아, 볼 필요 없어. 왜 올라가면 돼. 내가 볼 때는. 볼 필요 없어, 볼 필요 없어.
그래, 맞아. 필요 없어.
<laughs> 볼 필요 없어. 볼 필요가 없어.
그게 다 왔어, 이제. 이거 앞이야.
꽃가비가,
쟤 어디 가냐? 여자 따라가는 것 같아. 씨.
여자 이뻤어? 누가?
어, 꽃가비가, 어, 토사구팽, 토사구팽 당했다고 내가 그랬단 말이야.
토사구팽.
그러니까, 쟤 여자 따라간다. 그 여자 따라.
매바위. 아니.
어, 저기도 있는데?
매봉. 저기, 저기 뭐, 만나는 거래. 양쪽으로 가면. 매봉. 여기가 더 빨라. 지금 돌아가는 거야. 완만하게. 두 개를 만들어놨어. 완만하게 올라가는 거랑, 높게 올라가는 거랑. 와, 이거 정상이다. 드디어 정상 왔네요. 그죠? 안 끊긴다. 와, 정상 왔습니다. 드디어 청계산 정상에 도착. 아, 청계산 매바위. 사람들이 많이 있네. 여기는 어쩔 수 없어요. 여기 바위에는 계단이 없어. 아, 매바위. 매바위 있습니다.
여기 매봉 아니야.
매봉 아니야?
네.
매바위야? 아, 십 미터 남았잖아.
야, 여기를 보라고.
아, 매바위, 매봉이 아니야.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이게 바위잖아, 진짜가.
야, 너 내가 지금 얼마나 열심히 찍어주고 있는지 보이냐?
보여, 보여, 보여.
야, 이제, 이제 진짜. 야, 그럼 우리 매봉 가는 거냐?
매봉 가자.
아, 왜 이렇게 웃기지?
그냥 찍어, 가지고. 빨리 서. 빨리 서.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이거 왜 봐있나?
서서, 서서 찍어도 돼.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어, 다시, 다시, 다시. 고개 숙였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됐어. 응.
가자.
자, 여기 서울, 서울, 서울 좀 보자. 와, 서울이 한눈에 보여. 와, 씨발.
제이, 제일 롯데월드 보여?
저기 있다.
제일 롯데월드 저기.
저기 있다. 제일 롯데월드.
계속 찍고 있는 건가?
와. 해봐. 다 보여.
네.
와, 이거 봐.
하지마, 위험해.
아니, 저, 저 정도였어.
아, 위험하다, 이거.
아니, 아저씨 서 있는데 정도는 괜찮잖아.
안 돼.
와, 이거 위험하다, 저 아저씨. 뭐야.
그래, 위험하다.
이거 뭐 위험한데 두 다리 잘 있는데.
개인 필요가 그냥 사용하나요? 오, 우와.
우와, 나무다.
아니, 흘리려고
와, 여기.
와, 여기 진짜 좋다.
이거 좋네.
매봉보다 매바위가 더 좋네.
와, 여기 산이 보이네. 여기 다 보이네, 완전. 응. 근데 여기가 정상이야, 근데?
조심해.
어딜 가? 어디 서 있어? 왜? 저 거기 서 있어. 가, 이제 빨리. 어.
아, 여기, 이게 아파트 보는 게 너무 멋있다. 저기 뭐야.
제일 롯데월드, 제일 롯데월드 저기 보이잖아.
롯, 제일 롯데월드.
저기 손, 손가락 해봐.
이거 고화질로 찍고 싶다, 진짜. 아깝다.
여기 제일 어때요?
야, 북한산이 안 보인다.
어?
북한산이 안 보여.
북한산 어디 있어?
저기.
갑시다. 이제. 다 찍었어. 왜냐면 여기 전망이 좋아서 싹 찍어야 돼.
그 이렇게 정상, 평균 저기 또 갔어. 너무 폐기한 거 아니야? 저기 가서 앉아있을까?
하얀 옷? 뭔 하얀 옷? 너 또 스캔했어? 이쁘다고? 뭐야? 거기 스캔해. 산이 이뻐? 아니야, 괜찮아. 내가 먼저 가면 돼. 우연을 찍어서? 우연이 아니고, 전망이 좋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찍을 수밖에 없었어. 거기는 매바위라서 쫙 찍는 거예요.
그래도 뭐 한 잔 즐겁게 먹었어.
와, 좋다. 근데 산 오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구나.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였어요. 아까 그 길로 왔습니다. 그 매바위를 안 가고 오네, 저쪽은. 저쪽도 매바위를 지나서 먹고, 못 보고 오는 거야. 저렇게 저기서 뭐 먹고 있고요. 매봉에, 어, 어, 예. 봉우리가 완장 찼노. 꼴값이 완장 찼어. 아, 즐겨찾기 좀 눌러줘요. 우리 분홍수 나갔어요? 네, 아니었습니다. 여기가 뭐야? 여기 정상이야? 걔가 또 누워있, 아, 쟤 얻어먹으려고 또 누워있네.
다 알아.
아, 쟤 누워있는 거 가만히 있네.
유튜브 영상, 아, 전국진이 있거든요.
졸린가 보다.
솔직히 걔한테 내 영상을 주인한테 물었죠. 아저씨, 뭐, 사장님, 이거, 이게 주인이세요? 이렇게 하니까. 아니라고. 자기도, 이게 어, 목재니까 주인이 있어요.
얘 왜 목줄이 있는 어딘가.
밑에 있대요, 주인이.
아,
밑에 주택에 사는 개래.
아니, 절에 있는 게라는데?
절에 있는 개요?
예.
아, 절에 있는 개.
절에 있는 게인데, 고기만 얻어먹으러 돌아다니는데.
그죠? 그죠?
과자 안 먹고, 치킨 너겟도 안 먹는데, 치킨만 먹고.
오뎅. 오뎅. 어, 오뎅 먹던데? 저 오뎅 잘 먹더라고요.
오뎅 씹어는 냄새 좋으니까 먹이지.
아, 절에 있는 개예요?
그렇다고 들었어요.
아, 그래요? 밑에 또, 밑에 있다, 근데, 주인.
절에서 거둔 것 같아. 버려진 개를.
음. 그냥 자고 있어요. 쉬는 중이에요. 아, 진짜 부럽다. 아니요, 잘 살아요.
자기를 이뻐하니까 사람들이 경계심이 없어, 사람들한테.
엄청, 엄청 잘 먹고 잘 지내요. 예.
얘야말로 진짜 팔자 좋다. 공기 좋은 데서 계속 얻어먹고, 이쁨 받고.
그죠? 저 지난 겨울 사줬거든요.
에, 이거 만져도, 나이가 많은가 보다. 만져도 가만히 있네.
근데 왜냐면 이제 나이가 든 게 철에서 였다.
수영.
기절했어.
얘는 먹는 거 아니면 안수 안 한대. 진짜로.
옛날에, 옛날에 영상 딱 있어. 나중에 인스타에.
어, 네가 여기 있었니? 어, 머리 만지면 안 되지. 기분 나빠?
지쳐서 그러는 거죠? 지쳐서. 에?
예?
이 주인 있나?
아니, 주인이 아니에요?
주인이 아니에요.
어.
어머, 어떡해.
죽은 거야, 이거?
죽은 거 아니에요. 쉬는 거예요.
에?
쉬는 거예요. 등산해갖고 힘들어서 쉬는 거예요.
주인이 어디 갔어요?
주인 절, 절개.
에?
절에서 온 거예요.
아, 절개.
아, 절에 있는 게.
기지개 핀다. 어, 잘 잤다.
아, 짰어요.
놀래라.
사람 놀래게 하네.
아, 사람이 좋다는 거.
마저 자려고 졸려서 지금 고기 얻어먹고 졸린가 보네. 얘는 고기 얻어먹지 않으면은 사람 안청 안 한대요. 고기 주는 등산객 같으면 안 척하고 그냥
들깨 아니야? 들깨?
얘 반응 안 해. 나이 많아서 이미 베테랑이에요.
아니, 배는 그냥 자고 있는데.
아무한테나 애교 안 떨어요. 고기 주는 사람만 안 척한대.
너 지금 자는 거야, 정말? 사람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개 보고 있어요, 개. 유명한 개입니다. 청계산의 어떤 야생개. 이게 바로 산개예요, 산개.
나 얘 뭐니 도대체.
등산객들의 사랑을 잔뜩 받고 있어. 저기다.
얘 키우려고 자네.
매봉으로 오라고요? 벌써 갔어요? 매봉 벌써 갔어? 진짜? 언제 갔어? 아니, 개를 안 보고 간 거야? 저 개 눈이 팔려갖고, 어, 개를 안 보고 매, 아, 벌써 왔구나. 어이구. 벌써 갔어? 나는 밑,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사, 밑에서 안 오는 줄 알고. 벌써 올라왔어? 와, 매봉이다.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바로 매봉이에요. 매봉이 왔습니다.
나도 아줌마 아저씨들 컨셉이어서 보였어.
전망이 근데 안 좋아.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네. 여기밖에 없네. 아까 매바위가 더 전망이 좋은데? 여기는 오히려 전망이 없어.
여기가 또 괜찮아?
파로스가 버, 벙어리 두 번 됐어? 벙어리 왜 됐어? 누가 파로스 벙어리 했어? 누가 벙어리 했어? 어? 왜 벙어리 했어? 강제퇴장하면 되지. 어. 강제퇴장하면 되지. 벙어리 뭐하러 해? 쓸데없이. 매봉.
팔이, 팔이.
내보내면 되지 뭐. 벙어리 할 필요 없잖아.
아니, 아니, 한 잔.
그건, 그건
하드 얼만데, 아이스크림?
여기 있습니다.
그거 이천 원?
어떤 거 드려요?
아니, 사실 사실. 여기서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
비비빅 두 개 주세요. 저 얼마, 잠깐만요. 이천 원하고, 어? 어? 내려오나? 아, 두 개.
아까 그, 그, 그거 제가 드린 것도 있잖아요.
네. 아. 형! 아, 이거. 먹어요. 맛있어.
야, 이거, 야, 왜 샀어?
맛있어, 맛있어. 이런 데서 먹어야 돼. 아, 맛있으니까, 먹고 싶으니까. 맛있잖아, 이런 데서 먹으면.
왜 샀어?
비싸도 사야 돼. 근데 먹어야 돼.
얼마야? 이천 원이야?
어, 이천 원. <laughs> 어, 괜찮아.
사천 원이야, 두 개? 왜 샀어? 하나만 사지.
괜찮아. 아니, 먹어, 먹어, 먹어. 왜냐면, 여기 와오니까 맛있는, 먹어, 맛있는 거야. 맛있어. 아. 네, 먹겠습니다. 어, 되게 딱딱하다. 안 녹았어. 시원해. 와, 빨아먹어도 돼. 와.
야, 이거.
너무 딱딱한데?
야, 이거, 이, 야, 이 나가겠다, 씨.
이천 원이야, 하네. 아.
야, 이거 달라붙는다.
아. 아. 너무 얼었다. 뭐, 누가, 국민은행이 세웠어?
야, 못 먹긴 못 먹겠다, 야. 입에, 이게 입에 달라붙어갖고 못 먹겠잖아, 이씨.
녹여서 먹어야 돼, 녹여서 먹어야 돼. 좀 이따 먹어야 돼. 아, 뚜치가 왔어, 뚜치야.
새끼야.
아, 뚜치 안녕? 예.
야, 사진도 못 찍잖아. 이렇게 본 바람에 너무.
아니, 그, 그거 있어요. 주, 주세요. 주머니에 넣어드릴게. 이거 약간 녹여서 먹어야 돼. 지금 이게 너무 딱딱해. 사진 찍어요, 지금, 일단. 아, 뚜치 안녕? 아, 뚜치 안녕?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지금 찍지도 못하잖아, 이 이 똑같아, 씨.
여기 정상이야. 산 정상이야. 어. 와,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해? 산 정상이야. 매봉입니다. 청계산 정상입니다.
정상 아니거든? 정상 또 따로 있거든?
예?
따로 있거든?
근데 매바위가 더 전망이 좋고, 여기는 전망이 별로 안 좋네. 아, 뚜치가 왔어. 예.
여기 사진 찍고 내려가자.
어디로? 내려가, 가. 아까 매바위에서 찍었지? 여기는 사진 찍을 필요가 없어. 예. 오백 원이 아니고, 두 개에 천 원인데, 사천 원이면 삼천 원 날, 날린 거야? 아니, 파워레스, 임마, 너, 너는 나가고 꺼져. 개새끼.
엄마, 엄마 가자고.
가요, 빨리 가요.
잘 찍어라, 이거. 평생에 이제 앞으로 올 건 아니잖아.
어, 내가 찍어드릴까? 두 번 찍어드릴까?
아이, 자.
고마워요.
음.
아, 딱딱하네. 딱딱하다, 진짜. 딱딱해. 먹을 수가 없어. 아, 이거 어떻게 올린 거야? 저거를, 무거운 거를 짊어지고 간 보람이 있겠네. 왜냐면 되게 비싸게 파니까 저 사람들 입장에서는 올라가면은 다 돈이잖아.
우리 밥 먹을 때,
여기서 앉으면 돼.
아씨, 여기 어떻게, 씨, 길가에, 씨, 먼지 날리는데, 씨.
강아지가 여기까지 올랐네?
응? 불법이라고? 이 장사가?
불법이라고. 아, 빨리 와. 밥 먹을 때 찾아야지.
음. 와. 근데 누가 욕했냐, 근데, 내 방에서. 누가 욕했어? 뭔 소리야? 아니, 꼴값이 왜 욕했어? 음. 음, 꼴값이 욕했어? 꼴값이 욕을 했어? 미친 거 아니야? 꼴값이가 욕해서 강퇴했다가 취소했어.
이리 내려가.
아무, 아, 일로 가, 일로.
이리, 이리 내려가. 이리 아까 전에 이리 내려가.
응. 응. 일로, 일로.
일로.
왜? 여기 사, 아, 여기 복잡하니까?
저쪽으로 올라오잖아.
응. 꼴값이는 욕하면 안 되고. 아니, 매니저가 왜 욕을 해, 방송에서, 임마. 응. 욕을 하면 안 돼, 꼴값아. 아니, 형한테 병신이라니. 미쳤냐? 응. 미쳤어? 응. 사퇴 왜 해? 우리 회장님 좋아하는데. 아. 아, 이빨 나가겠어. 근데 맛있다. 맛있어. 아니, 먹을, 먹고 싶었어. 아, 맛있다.
아니, 파워렉스 나가, 임마. 아, 얘 왜 이래. 얘는 왜 이렇게 이상한 소리만 해. 사람이 존나 많아요. 너무 많아, 사람이. 사람이 안 나올 수가 없어. 풍경에 같이 사람도 포함되는데, 뭐 이렇게 지형, 지물 이런 걸 위주로 보란 말이야. 사람 웬만하면 피해서 찍고 있으니까. 땅바닥만 찍어야 돼요, 뭐. 이 좋은 산을 못 찍잖아요, 임마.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와.
여기 앉아. 여기 이제 밥 꺼내갖고 밥 먹어, 이제.
음.
어.
와, 이거 시원하다. 맛있다. 살살살 녹여서 깨물어 먹으면 맛있어, 근데.
밥 먹고 먹을 거야.
밥 먹고 먹어도 안 녹아. 밥 먹고 먹어도 안 녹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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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다 봤어. 아까 매봉에서
물.
바나나도 있고요. 이건 내 물이고, 형님 줬어.
어.
여기도 있고.
나 비상용 물. 이, 요, 여기 올라오면서 이거 하나 먹었어.
물 이거, 이거 두 개 다 형 거야.
야, 대, 대박이야.
두 개 다 형 거야. 응.
어.
응.
자, 너는 참치.
응. 반, 반씩 먹어요. 예. 아니면 뭐 하나 다 먹어도 되고. 참치 안 좋아해? 형님? 그건 뭐, 소고기만 먹어.
이거 참치. 이거 넣고.
응.
이거 넣고.
오케이.
이거 내고. 넌 참치만 먹어.
안 먹어? 그러면, 그러면, 예? 뭐, 이거 어떻게 왜 안 되지? 와. 이거. 어.
저, 저, 내 펑 쳐. 저쪽에다가 내 펑 쳐. 내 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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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됐죠? 와. 와.
<laughs> 어, 잘 나온다. 어. 와, 김밥 좀 먹겠습니다. 예? 와, 김밥 좀 먹을게요. 여기 많어? 어, 역시 이게 비싼 김밥이 양이. 참치김밥? 음. 어. 아, 맛있다. 돗자리 있어? 가방에? 어, 돗자리 안 들었네. 와, 됐다, 이렇게. 음, 됐다. 와, 배부르겠는데? 이거 먹어. 이게 꽤 든든한데? 뭘 다 먹어서 또 있어, 두 개.
응, 알아.
맛있다. 참치가 담백해요. 아. 네?
아까 전에 왜 화를 냈어?
누구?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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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막, 파오로 또 와가지고 또 이상한 얘기하고.
아니, 꽃가비가 욕하잖아. 병신이라고.
누구한테?
교준, 교준이 오니까. 나한테. 쫄았다고. 병신아, 쫄아갖고 이러잖아. 씨발 막 이러고. 꽃가비가. 교준이 오니까 신났어. 그 강태들이잖아.
응.
갑자기 욕을 해. 병신이야? 사장님한테 이랬어. 욕했다고. 꽃가비가. 야, 다른 사람 시청자가 불편하겠다. 진짜로. 그렇게 욕하는데 냅두면. 맞잖아. 그게 뭐 방송 뭐 이래 이렇게 깜짝 놀랐다.
내 민망해서 강퇴했어. 응. 나한테 막 욕하는데 내가 강퇴를 하고 싶은 게 아니고 다른 시청자가 봤을 때 더 민망해. 응. 왜 이렇게 심하게 욕을 하는 거야? 응. 그럼 강퇴 안 하면 더 이상해, 분위기가. 시청자들이 되게 불편해. 뭐야?
서원 별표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서원 별표님이 오백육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 선생님. 아이고, 고맙습니다. 팬 가, 반갑, 반갑습니다. 예.
별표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서원 별표님이 오백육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예. 청계산 매봉 가고요. 지금 이제 밥 먹고 이제 내려가려고요. 시간이 촉박해서. 어. 근데 다 찍었어. 응, 전망하고 다 찍었어. 응. 김밥 먹방 맛있습니다. 네, 잘라야죠.